안녕하세요. 찐부티비입니다. 많은 분들이 제주도에 가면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제주도 해안도로 일주입니다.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마음껏 즐기면서 힐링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남해안에서도 해안을 따라 달릴 수 있는 일주도로 사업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? 이 시간에는 남해안 해안도로 완성으로 무엇이 바뀌는지, 그리고 현재 추진 현황 등을 부동산 투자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부산에서 남해안을 따라 목포까지 이어지는 해안도로가 추진되고 있습니다. 며칠 전부터 남해안 섬 연결 해상국도, 즉 남해안 아일랜드 하이웨이 조성이 본격화된다는 이슈가 뜨거운데요. 이 주제는 다음 시간에 다루는 것으로 하고요. 제육 차 국토 국지도 건설 계획의 후보 사업에 반영되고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에서 선정이 된 완도 고흥 해안관광도로 사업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완도 고흥 해안관광도로 사업은 바로 전라남도 완도군과 고흥군을 잇는 구간입니다. 완도군은 이천이십이 년 완도 고흥 관광도로 건설 타당성 조사 및 기본 계획을 수립하였으며, 이중 첫 단계인 약산 금일 연륙교 건설 사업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말 제육 차 국도 국지도 건설계획 후보 사업에 반영되면서 사업 추진에 속도가 붙었습니다. 완도 고흥 해안관광도로 건설 사업은 총 연장 이십칠 점 사 킬로미터, 총 사업비 구천팔억 원이 투입되는 대규모 국책사업으로 두 단계로 나눠서 추진됩니다. 일 단계는 완도군 약산도와 금일 금일 잇는 연륙교 사업으로 건설 구간은 칠 점 팔 킬로미터이며 약 사천구십구억 원이 투입됩니다. 이 단계 사업은 금일도에서 고흥 거금도까지 점 육 킬로미터를 연결하며 약 사천구백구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. 일 단계 약산 금일 연륙교 건설 사업은 한국개발연구원의 예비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이며 최종 대상지로 선정되면 본격적으로 사업이 추진됩니다. 그리고 이 단계 금일 거금도 구간은 아직 예비타당성 대상에 포함되지는 못하였지만 장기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. 이 사업이 현실화된다면 미칠 영향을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? 첫째, 완도 고흥 해안관광도로 사업이 이 단계까지 완료되면 완도와 고흥은 육지를 경유하지 않고도 곧바로 연결됩니다. 현재 완도군에서 고흥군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장흥, 보성을 거쳐 약 백삼십 킬로미터를 내륙으로 우회하여 두 시간가량 소요되던 이동시간이 한 시간 이내로 단축되는 것입니다. 둘째, 현재 섬 주민들은 페리나 장거리 우회도로를 이용해 의료, 교육, 경제활동 등 일상적인 생활에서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. 그러나 연륙교가 완공되면 지리적으로 고립된 섬 지역의 교통 접근성이 대폭 향상되어 섬 지역 주민들의 생활 여건이 개선되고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.
셋째, 서남해안 일주도로가 완성되면 해안관광의 활성화와 관광객 유입 증가로 지역 상권이 활성화되고 신규 투자 유치 및 양질의 일자리 창출로 지역경제 전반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전망됩니다. 지금까지 완도 고흥 해안관광도로의 일 단계 사업인 약산, 금일, 연륙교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현재로서는 일 단계 사업만으로는 다소 파급력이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만큼 이 단계 사업도 조속히 추진하여야 할 것입니다. 섬과 섬을 연결하고 섬과 육지를 잇는 이 사업이 앞으로 서남해안 균형 발전과 국가 해양관광 벨트 구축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슈가 되고 있는 남해안 섬 연결 해상국도 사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더 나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